할렐루야. 이월 달에 또 한 주를 출발하면서 이 특별한 새벽 예배에 나오셔서 특별한 십일조 기도를 하는 영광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도 특별하고 이 한 주간도 특별하고 이월 달도 특별하고 어, 한 달만 특별하다고 그랬더니 약간 좀 기대에 못 미치십니까? 매 순간마다 하나님 특별한 은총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월 달 특별 새벽 예배에 어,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우리 중등부 학생들 선생님들과 함께 찬양하는 것이 굉장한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 학생들이 새벽을 깨우고 나와서 또 일찌감 찬양을 준비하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 중등부 학생들을 보면서 참 감사하게 마음이 감동이 됩니다. 우리 친구들 가운데서 대한민국에 정말 잘 이끌어갈 수 있는 대통령이, 아, 대통령에 대한 기대가 없습니까? 예. 대통령도 나오고 뭐 영적인 지도자도 나오고, 아, 모릅니다. 우리 친구들 가운데 얼마나 어마어마한 세계적인 인물이 나올지는 하나님이 아시는데, 우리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 쓰임받는 은총이 우리 친구들에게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참 좋은 소식이 있죠. 오늘이 좋은 소식이라니까 뭔 좋은 소식인가요? 오늘이 입춘입니다. 아셨습니까? 어, 소한도 지나고 대한도 지난데 드디어 봄이 시작된다고 하는 입춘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느끼든 못 느끼든 세월은 아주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수와 같기도 하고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기도 하는데 여러분의 시간은 어떻게 지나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느낌과 상관없이 아주 제각제각제각 아주 정확하게 시침은 돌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지 모릅니다. 이 순간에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 속에 심고 거두는 법칙, 메아리의 법칙, 무리의 법칙, 바라봄의 법칙, 이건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열매 맺어지는 자연의 법칙이고 하나님 나라의 법칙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무엇을 해서 열심히 심고 열심히 땀 흘리면서 노력하고 그 대가를 기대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그런 글 읽어보셨나요? 기사가 나왔는데 중국의 절강성이라는 곳에서 왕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왕좌니 하는데 왕 사장님이, 이 왕 사장님이 얼마나 사업을 열심히 돈을 많이 버셨는지 어마어마한 재벌인데 안타깝게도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예금 통장에 삼백오십억, 한화로 삼백오십억이라는 그 통장이 들은 통장을 부인에게 남겨두고 본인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얼마나 눈 감기 싫었을까요? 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은 젊어서 아, 돈이 없다고 정말 죽을 맛인데 죽는 사람은 그 돈을 못 쓰고 죽는다고 또 죽을 맛이라 그러네. 예. 그 왕 사장님이 삼백오십억을 남겨놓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부인은 남편이 남겨놓은 삼백오십억 원의 돈을 가지고 그 왕 사장님의 자가용 운전사하고 재혼을 했습니다. 그 왕 사장님의 자가용 운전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난 이때까지 왕 사장님을 위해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운전이나 해주고 내 신세는 이게 뭔가? 왕 사장님은 저렇게 돈이 많은데 얼마나 좋을까? 자기만 뼈 빠지게 왕 사장님 위해서 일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왕 사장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돈을 벌어주셔갖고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누구도 몰랐던 진실, 누구도 몰랐던 사실, 왕 사장님은 그 통장에 삼백오십억, 남긴 게 삼백오십억이니까 생전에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겠습니까? 그게 전부 다 자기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걸 내가 마음껏 쓰고 정말 인생 편하게 살아야지 생각했는데 갑자기 그분이 하늘의 부르심을 받고 세상을 일찍 떠날지는 아무도 몰라. 그 삼십오억을, 삼백오십억을 누구를 위해서 열심히 벌었습니까? 자가용 운전사를 위해서 열심히 벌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열심히 나름대로 땀 흘리고 노력하고 애쓰고 이거 다 내가 쓸 거다, 이거 다 나한테 돌아올 거다 라고 열심히 땀 흘렸지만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섬찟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떤 여자, 그 여성들만 모이는 세미나에서 아주 독한 여자 강사 하나가 그 여성들을 놓고 침을 튀기며 외쳤던 그 강의를 절대로 잊을 수 없습니다. 현장을 봤으니까 그 여자 강사가 여성들을 놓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여성 동지들만 한번 따라서 절대로 남편보다 일찍 죽지 말자. 왜 일찍 죽지 말아야 되느냐? 어떤 년 좋은 일 시키려고. 와, 전 지금도 그 충격이 오, 서릿발같이 여성의 여성을 교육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남편보다 일찍 죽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어떤 년 좋은 일 시키려고. 남편을 열심히 정말 잘 이렇게 내조를 해서 정말 사회적으로 나름대로 이렇게 경제적으로 또는 위치적으로 성공을 잘 시켜놨는데 부인이 그만 일찍 세상을 떠났어.
열심히 남편을 성공시켜놨는데, 아 그랬더니 그 남편이 그냥 화장실 가서 촛불도 못 끄더니만 젊은 여성하고 결혼을, 재혼을 했어요. 열심히 돈 벌어놨더니 누구 좋은 년 시켰어요? 어떤 년 좋은 일 시켰다고. 어 그러면서 여성들이 거기서 비장한 각오로는 절대로 남편보다 일찍 죽지 않는다. 어, 근데 그 강의가 막 웃으면서 들었거든요. 그곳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막 웃으면서 강의를 들었어요. 그런데 전부 다 눈에 눈물 흘리고 있더라고요. 오, 비장한 각오로. 근데 여러분, 뭐 여성들만 그런 것도 아니라 그때 제가 생각했습니다. 남성들도 절대로 일찍 죽지 말자. 어떤 놈은 좋은 일 시킬지 아무도 모른다. 물론 조커 같지만 사실은 우리는 이 빠른 세월 속에서 매 순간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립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거든요. 너희의 보물을 어디에 심어두라고 말합니까? 어디에 쌓아두라고 말합니까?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늘에 쌓아둔 것은 하나님 앞에 남아있는 것이죠. 우리의 시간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가진 탤런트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심어놓은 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좀이나 동록이 없다. 그러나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해놓은 것도 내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내 게 아니더라. 그냥 삶 속에 벌어지는 이야기지만 굉장히 영적인 도전을 주고, 그래서 이 특별한 새벽 예배 우리가 나와서 예배하는 것, 찬양하는 것, 시간 드리는 것, 마음 드리는 것대로 우리가 물질을 드리고 또 봉사하는 것, 이런 것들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없어지지 않는 것. 우리의 삶 속에 혹시 시간은 지나가고 세월은 지나가고 나이는 먹어가더라도 영원히 남아있는 것, 그 의미와 본질을 깨닫고 우리는 그 안에서 참된 소망과 기쁨과 보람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인간 창조와 바라봄의 법칙. 우리는 어제까지는 창조와 이 세상, 이 천지 만물의 창조와 바라봄의 법칙에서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인간의 창조와 바라봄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놀랍고 신기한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 중에서 정말 놀랍고 신기한 것, 최상의 것을 뽑으라고 하면 각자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겠지만 생명이 태어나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생명이 태어난다는 것만큼 경이로운 사실은 없습니다. 저도 정말 한 오 년 만에 아이가 태어났을 때 한번 말씀드렸죠. 그 아이를 간호사로부터 이렇게 받아서 손에 쥐는데 진짜 뭉클하더라고요. 절박하고 절실하기도 했지만 세상에 어느 아버지가 처음 아들을 또는 딸을 손에 쥐면서 눈물을 흘리지 않을 그럴 아빠가 어디 있겠습니까? 처음 이제 부모가 아버지가 되고 엄마가 되는 건데 그 애를 손에 쥐니까 눈물이 핑 도는데 신기한 건 어디서 많이 봤다는 거죠.
어디서 많이 봤어. 완전히 쭈구리 아닙니까? 쭈구리. 예, 막 태어났으니까 쭈구리고 뭐 아직 그냥 뭐 핏기가 있고 거기다 분칠을 해놨고 앵앵거리고 있는데 손에 요거밖에 안 들어오는데 어디서 봤을까요? 거울에서 봤어. 알겠더라고. 이게 내 새끼구나. 근데 그 아이 자라는 과정에서 보니까 웃을 땐 아빠를 닮았고 울 때 보니까 누굴 닮았을까요? 지 엄마를 닮아갖고. 없으니까 내가 사. 어쨌든 그 생명을 태어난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지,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태어났다는 거, 얼마나 소중하고 경이로운 모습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 혹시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생명의 창조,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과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창조해내셨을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너무 바쁘셔갖고 이런 데 시간이 별로 없으십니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 생명의 탄생, 인간의 창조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바라보고 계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무엇대로? 모양대로 우리가 무엇을 만들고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는. 이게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는 모습인데 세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창조될 때에, 인간이 창조될 때에, 저와 여러분이 창조될 때에 하나님이 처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우리의 형상과 모양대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상을 이미지, 모양을 appearance, 태어날 때 겉모습 이렇게 말한다고 하면 여러분 형상과 모양은 귀로 느낍니까? 코로 느낍니까? 손으로 느낍니까? 무엇으로 느낍니까? 눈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차원적인 영적인 존재라 육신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아마 이, 천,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 앞에 선다고 하면 그때 하나님의 모습, 형상과 모양이 어떻게 생겼을지 정확히 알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눈으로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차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창조하는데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시각화시키고 있죠. 시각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자신들의 형상과 모양이 이미지가 되어 있습니다. 머릿속에 구상되고 생각되고 그것을 마음에 품으시고 사람을, 인간을 만들 땐 어떻게 만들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보고 계시는 그 형상과 모양의 이미지를 떠오르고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인간이 태어나기 전에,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의 의식과 사고 속에 이미 인간의 형상과 모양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기억하셔야 돼요. 이 땅에 존재하는 그 모든 것들은 스스로 존재하는 것 없으며 우연히 지 마음대로 생겨난 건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저 하늘에서 내리는 뭐 빗방울 하나, 눈 하나도 그 모양의 결정체를 보면 이렇게 신기할 수가 있나? 어마어마한 모양들을 상상할 수 없는 모양을 가지고 그렇게 그 모양을 가지고 존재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모양이 존재한다는 것은 누가 선택합니까? 스스로 선택합니까? 스스로 선택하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 형상과 모양을 우리가 스스로 선택했나요? 태어나 보니까 어, 이렇게 생겼다니까. 요즘은 어떻게 그걸 좀 그 형상과 모양을 스스로 바꿔보려고 눈깔도 뒤집, 아니, 눈깔을 뒤집으면 안 되지. 눈꺼풀을 뒤집고 뭐 코에다가 뭐 뼈다구도 집어넣고 뭐, 뭐 양악 수술해서 뭐 얼굴도 뭐 이상하게 모양도 바꾸고 뭐 여러 가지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어떤 여러 가지 부작용을 각오하더라도 어떤 해보려고 하지만, 그러나 이 존재 자체 형상과 모양은 누구의 계획 속에 있습니까? 누가 이미 보고 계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획하고 그 형상과 모양에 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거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 나라고 하는 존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이미 누가 보고 계셨다? 하나님이 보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모양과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계획하고 설계하고 구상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그 다음 절을 보면, 그 다음 절이죠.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러고 있습니다. 우린 또 하나, 우리 존재를, 우리를 만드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 전 이거부터 놀라운 사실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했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수요일 날 이 사 차원의 신앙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창조를 믿으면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창조를 믿으면 하나님을 믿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만들어진 것을 믿게 되니까 영적인 세계를 알게 되고, 창조를 믿지 아니하면 뭐 우연히 어디서 외계에서 날라온 단세포 하나가 지구에 어딘가 떨어져 갖고 그거 단, 단세, 단세포가 세포 분열을 해서 그 세포 분열이 끝까지 살아남아 갖고 그것이 진화해서 뭐 인간이 됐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세계란 없는 거죠. 사 차원의 세계란 없는 겁니다. 삼, 창조주란 없는 겁니다. 자신의 존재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제일 기분 나쁜 소리가 그 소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를 하는데 어딘지도 모르고 근본도 모르는 어느 세포 하나가 떠돌아다니다가 이게 무슨 뭐 증식을 하고 이게 무슨 세포 분열을 해갖고 이게 어떻게 어떻게 우연히 하다가 보니까 우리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하면 사실은 그런 무가치한 삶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장 불쌍한 것은 뭐냐면 자기의 존재의 뿌리에 대해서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그 창조의 신앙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너무너무 허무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의 뿌리가 어디서 근본도 모르는 어떤 세포 하나가 돌아다니다가 혼자 증식을 해갖고 진화해서 이렇게 됐다고 하면 이것처럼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그런 생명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보다 더 허무한 사상은 불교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색즉시공이라고 늘 말하지 않습니까? 색즉시공은 뭐냐? 불교에서는 인생의 삶을 뭐라고 말하냐면 고해라고 말합니다. 임재범의 고해가 아니라, 아, 우리 성도님들은 오직 찬송가 밖에 모르시기 때문에 임재범의 고해가 아니라 인생은 쓰디쓴 고통의 바다라고 말하는, 그렇게 인생을 말하면 생로병사, 태어나서 늙고 병들어 죽는 거예요. 인생 자체를 허무하게 봅니다. 절대 부정적으로 봅니다. 고통으로 봅니다. 그러니 어떡하겠어요? 빠져나와야죠. 빠져나와야 돼. 그래서 불교는 이 세상 자체를 허무하게 보고 고해로 바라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그러다 보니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인생을 허상으로 보는 거예요. 허상. 사실상 눈에 보이는 건 전부 다 허상이다. 이 세상은 원래 없는 거다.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거다. 이건 실제가 아니다. 현실이 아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겠어요? 현실이 아니고 실제가 아니고 없는 거니까, 이 세상이 없는 거니까 꿈을 꾸고 있는 나도 없는 거예요. 너도 없고 나도 없는 거야. 그런데 뭘 그것 때문에 너하고 나와의 인연 속에서 그 은원과 그 감정과 기분, 감정도 없는 건데 왜 지지고 볶고 괴롭고 고통스러워하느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살면 마음 편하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 기독교 관점에서 보면 왜 인생이 이렇게 허무해야 됩니까? 왜 무가치해야 됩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정리하고 우리에게 근본이 있고 가치 있고 아주 중요한 존재로 만드는 하나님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는데 대충 아무렇게나 그냥 북적북적 맡은 것이 아니라 가장 최상의 가치를 갖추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만드셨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성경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고 있냐면 너희 하나님의 사람들아, 너희라고 하는 존재가 어디서 왔는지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서로 서로 바라보면서 사실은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우리 좌우 계신 분 한 번 더 한번 봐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확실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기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에요. 사람은 다 기호와 취향이 달라서 내 스타일이 있고 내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냥 딱딱 맞아떨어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상하게 안 맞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건 내 스타일이고 내 취향이죠. 그러나 나한테 맞든 안 맞든 보기 싫든 보기 싫지 않든 어떻게 되느냐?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창조 속에는 누가 담겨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아야 돼. 그렇게 바라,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해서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기. 지금 내 옆에 있는 우리와 있는 우리가 함께 바라고 있는 이 모든 사람들을, 모든 상황을, 모든 위치를, 모든 시간을 무엇으로 바라보기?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바라봄의 법칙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사람을 지으셨다고 성경 기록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셨고 우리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렇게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만들고 만드는 이 만들었다는 것이 창조가 아닙니까? 이 만든다는 단어를 여러분 바라보지 않으면 절대로 안 만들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물건 하나 만드는 것도 설계해야죠. 구상해야죠. 어떤 상황을 다 도면을 그리고 작업을 다 결정을 하고 끝난 다음에 작업 지시서 내지 이런 것들이 결정이 다 끝난 다음에 그 작업 지시서에 따라서 계획에 따라서 설계에 따라서 건물이 지어지든 물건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에는 만든 사람의 만든 제작자의 모든 것이 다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 손으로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마음과 열정과 계획과 섭리와 의도와 그 모든 것이 우리 속에 가득 차 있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이건 돈으로 계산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천하보다 뭐가 필요, 뭐가 더 중요합니까? 생명이 중요한, 천하보다 소중한 생명이. 왜 그럴까요? 그 생명이 하나님 안에서 들어왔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차에 서로를 바라볼 때에 무엇으로 바라보냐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들로, 그들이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하나님 친히 만드신 사람을 통하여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자? 다스릴 수 있는 권한과 능력과 권세를, 그리고 그런 역량을, 능력을, 지혜를, 명철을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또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우리, 우리 심령 속에, 우리 육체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뭐가 됐어요?
생명이 있다고 말했으니까 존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어. 보이십니까? 그렇게 보여져야 돼요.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형상과 모양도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지금 내가 느끼는 모든 기능과 내 삶 속에 있던 이 모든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우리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이 땅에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설계하시며 그것을 이끌어가고 계시고, 믿으십니까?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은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비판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상황이 우리 인생의 가장 최고의 축복이다. 누가 말했습니까? 누가 말했습니까? 지금 이 순간이 내 생애, 우리 생애 가장 최고의 축복입니다. 이 장소가 지금 이 상황이 최고의 상황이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의 상황입니다. 누가 말했습니까? 김유민 목사가 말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 이 상황 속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고 하면 우리의 의사와 상관없이, 우리의 판단과 상관없이, 우리의 계산과 상관없이 지금 이 최고의 축복의 순간입니다. 왜 그럴까요? 잘못 가면 깨우치게 하시는 상황일 수 있고, 잘하고 있다고 하면 발판이 되는 상황이 될 수 있고, 혹시라도 연단과 훈련이라고 하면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니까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조 목사님 말씀이 좋은 것은 좋아서 감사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은 더 좋아질 걸로 믿고 감사하고, 하나님 안에서 이 관점으로 바라보면 이 세상은 그냥 아름답고 귀하고 매일 매 순간이 기적입니다. 믿으십니까? 최근에 이영표라고 하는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죠. 뭐 요즘은 해설을 할 때 뭐 쪽집게 같이 한다고 그래서 뭐 인간 문어다 뭐 <laughs> 그렇게 별명도 붙고 있는데, 그 이영표 선수의 간증 하나가 크리스찬들에게 굉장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이영표 선수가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신실한 크리스찬인데 굉장한 신앙의 슬럼프에 빠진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슬럼프에 빠졌냐? 다 같이 열심히 정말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왜 결과가 다르냐? 어떤 사람은 합격하고 어떤 사람은 불합격하더라. 어떤 사람은 국가대표에 발표, 발표, 발탁이 되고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하고 기도했는데도 발탁이 안 되더라. 자기는 크리스찬의 입장에서 그런 상황을 만날 때마다 상당히 신앙의 슬럼프가 오고 흔들림이 와서, 하나님 왜 누구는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예배드리는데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됩니까? 그게 이해가 되지 않고 그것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이렇게 지나서 보니까 이영표 선수 하는 말이 성공이 성공만은 아니더라. 어떤 사람은 성공했기 때문에 붙었기 때문에 나중에 잘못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붙지 않았어, 떨어졌어. 그런데 그 떨어진 것 때문에 나중에 성공을 하더랍니다.
그 사람이 누구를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국가대표로 발탁이 되고 뭐 월드컵까지 나갔지만 그 잘못된 그 악동의 이미지가 있고 교만하고 막 이러다가 아예 축구 인생이 끝나버린 사람도 있고요. 최근에 이동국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간증을 뭐 신앙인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기 고백을 들어보니까 자기가 K리그에서 득점왕이 되고 지금 삼십 대 후반이 돼가는데도 그렇게 계속해서 체력적으로 건강하게 부상 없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월드컵 국가대표에 발탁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그 사람은 계속 계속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그 바람에 계속해서 자기 몸을 만들고 이러는 과정 속에서 다른 사람들은 일찍 은퇴해버린 사람도 많은데 계속해서 K리그에서 그 나이에 득점왕을 하고 아직도 체력적으로도 계속해서 가능성 있는 선수로서 그렇게 되는 이유, 자기는 월드컵에 대표해서 차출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최고의 순간에 그 자리에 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떨어지고 교만해서 무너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게 안 됐어. 근데 그게 자신에게 축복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 축구계의 상황을 보면서 그래서 이 신실한 크리스찬인 이영표 선수가 하는 말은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 안에서 관해서 보니까 매 순간마다 분초마다 누구도 판단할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야, 저 너무 잘 됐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실패하는 사람도 있고, 그게 안 돼갖고 어떻게 그랬는데 보니까 그것 때문에 성공한 사람이 있더라. 그래서 그는 이런 고백을 젊은 청소들에게, 청소년들에게 말하더라고요. 난 너 아무리 해도 노력해도 안 돼 라고 하는 그 순간이 이제 노력하는 순간, 이제부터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내가 참을 만큼 참았어 말하고 말했다면 그 참을 만큼 참았다고 하는 그 순간, 그 순간부터 이제 인내가 시작이 된다는. 지금 내가 참고 있는 건 인내가 아니에요. 내 능력으로 참은 것이고 도저히 못 참겠어라고 하는 그 순간부터 진짜 인내의 순간이고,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노력한 것은 자기 힘으로 한 것이고, 그 노력이 더 이상 노력 못하겠다고 하는 그 순간부터 다시 진짜 노력이 시작이 된다라고 하면서 어떠한 사람도 어떤 상황에도 쉽게 포기하지 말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누구를 위해서 어떻게 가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서 청년, 젊은 청년들에게 그런 간증의 메시지를 주는 걸 통해 잔잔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모습이 창조의 모습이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지어놓으시고도 참 보시기에 좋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한 것과 설계한 것, 바라보신 것과 똑같이 창조가 됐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아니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땅에 보내셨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가장 최상의 작품 우리를 만들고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시는 것은 뭐냐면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입니다. 늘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꿈을 꾸는 것이고 같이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바라보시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봐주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도 멋지고 하루게 웃을 수 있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았다면 아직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결론 내지 않았다면 아직 우리의 결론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최상과 최고의 축복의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